낙동강 하구 지역이라는 게 있습니다. 하구 지역의 특, 어, 특성이 어, 연약한 점토층이 굉장히 두텁게 있습니다. 집안에서 견딜 수 없는 그런 하중을 작용을 시켰습니다. 그 건물을 지음으로써 이 땅은 굉장히 연약해서 상부의 건물이 약 한 이 층이나 삼 층 정도의 건물만 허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십 층 정도의 건물을 올라가다 보니까 그 건물들을 지지할 수 있는 능력이 없었습니다.
그 오피스텔 신축 터파기장의 건축주와 시공자는 친형제 지간이고 감리와 설계자는 동일인으로서 시공자의 초등학교 후배입니다. 그런 인적 관계가 불법 무기인의 관행을 야기하는 데 상당히 큰 영향으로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. 시공 관계자들은 대다수 인근 지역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건축이 동일한 공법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비용이라든가 공기 단축 차원에서 큰 불법 의식 없이 공사를 이번 건처럼 진행해왔던 것으로 진술을 합니다. 건설 현장의 안전 문제와 관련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부실 시공을 포함해서 전방위적인 현장의 불법을 적출하는 데 수사력을 모으도록 하겠습니다.